아, 나 메이플 하다가 사기당한 적 있어. 그때 아마 초딩 때였을 것 같은데, 약간 저처럼 이제 순수한 아이들 꼬셔가지고 전화번호 알아내가지고 전화비 많이 나오게 하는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, 그거 경찰서에서 전화 왔던 거. 엄마 아빠가 알게 돼가지고 사기 잘 당할 것 같다고요? 모르는 번호는 절대 안 받아요. 공일공으로 와도 안 받고 공이로 오면은 무조건 안 받고. 애초에 전화 받는 걸 좀 싫어해요. 근데 아는 사람이 전화해도 좀 오랫동안 쳐다봐. 받을까? <laughs> 그러니까 업무 전화하면 무조건 받긴 하는데 별로 안 친한 사람 전화다. 받을까? 말까? 저 찐 아싸라니까. 아싸인 척 하는 거 아니라니까. 그래서 지금 배달의 이런 배달의 민족 이런 거 나온 걸 제일 기뻐하는 사람. 전화로 주문을 할 때 심장이 아주 요동을 치거든. 먼저 미리 생각해. 계획을 해야 돼요. 어, 주소부터 말하고 뭐 시킬지 얘기해야지. 근데 이제 전화 거는 걸려고 할 때 이제 고민하지. 이걸 해? 말아? <laughs> 전화 받으면은 바로 주소부터 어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땡땡땡인데요. 좀 기다려야 돼. 그리고 한 번씩 끊어줘야 돼. 잘 들었는지. 긴장한 상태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잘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옛날에는 그렇게 시켰는데 이제 앱이 있으니까 또 개빡실 때 배달 실수 같은 거 생길 수 있잖아. 그런 거 생겼을 때 아 이거 전화해야 돼 말아야 돼. 저는 그냥 먹자 주의긴 하거든요. 살짝 고민하다가 결국 안 하는 쪽으로 가는데, 근데 또 형은 달라요. 그 형이랑 싸워. 아, 나 안 한다고, 난 괜찮다고 하면은, 아니 이거 그냥 이걸 받아야지 왜 얘기를 안 하냐고. 야, 전화기 줘봐. 야, 전화번호 얘기해. <laughs> 아, 괜찮다고, 내가 괜찮다는데 왜 그래, 내가 시킨 거잖아. 근데 결국에 하면 좋긴 해. 근데 뭐 환불 받고 하면은 좋긴 하지. 근데 이런 사람이 많구나. 어? 이거 유튜브가? <laughs> 이거 무슨 명칭 같은 거 있어요? 이런 사람 거의 없을 줄 알았는데. 하긴 전화 주문은 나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약간 꺼려하긴 하더라. 친구가 왜 이걸 못 얘기하냐고 답답해하면서 해줌. 그건 또 싸우지 이제. 아, 난 괜찮은데 왜 그러냐고. <laughs> 안 그래도 된다고, 난 그냥 먹을게. 아니 이거 해야 돼. <laughs> 이거 해서 받아내야지. 어? 멍청하게 당하고 있을 거야? 나 진짜 괜찮은데? <laughs> 나 정말 괜찮은데? 콜포비아? 전화 공포증 이런 거구나. 이 전화 공포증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. 어렸을 때 이제 핸드폰이 없던 시절, 핸드폰을 이제 부모님들만 갖고 있던 시절, 우리는 집 전화로만 이제 통화하던 시절. 집 전화 하면 이제 떨리잖아. 왜냐? 친구가 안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친구 부모님이 받으면 어떡해. 그것까지 대비해가지고 땡땡땡 친구인데요, 땡땡땡땡이 있나요? 이것만 얘기하면 되는데 그걸 못하는 거지. 어, 계속 고민해 머릿속으로. 전화 걸어야지 하는 그 마음 먹는 것도 엄청 오래 걸려. 계속 쳐다보고 있어. 쳐다보다가 아 <laughs> 그러다 일단 전화번호 입력하고 또 고민해. 거기서 이걸 통화 버튼을 눌러 마라. 그러다가 통화 버튼 누릅니다. 큰 마음 먹고 신호가 계속 가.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뚜루루 뚝.
아, 아 못하겠다. <laughs> 결국 전화 못했어요. 친구한테 한번 걸렸던 적이 있어. 왜 너 전화 걸고 왜 끊어? 너가 전화했지 막 이러면서. 어, 아닌데? 나 아닌데? 나 어제 전화 안 했는데? <laughs> 아, 그 실수로 눌렸나? <laughs> 그래서 한 고등학교 때까지 그렇게 전화를 친구들하고도 잘 안 해가지고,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가니까 너 어디야 하면은 나는 그냥 카톡을 하고 싶을 뿐인데 어디야를 보내면 바로 전화 와. 그런 친구가 있어요. 전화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. 짧은 얘기여도 전화로 해 무조건. 그냥 카톡으로 해도 되는데 <laughs> 전화가 갑자기 어 뭐야, 어 나 그냥 카톡으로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. 근데 난 또 그게 멋있어 보인 거야. <laughs> 아, 저게 인싸구나. 아, 저렇게 하는 게 인싸구나. 인싸가 되고 싶었던 아싸 김견뭉은 그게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이제 전화를 걸기 시작했죠. 아, 저렇게 하는 게 진짜 인싸구나. 나도 이제 저렇게 해야겠다. 나 전화해가지고 어디야? <laughs> 간단한 얘기도 전화로. 약간 전화하니까 뭔가 인싸된 느낌이었어. 카톡으로 하는 것보다 전화를 딱 하니까 이게 인싸구나. 근데 전화 안 받으면 또 문제야. 선배나 아는 친구나 어쨌든 지인한테 전화 오면은 전화를 안 받은 이유를 또 핑계를 대야 돼요. 어떻게 얘기할까를 또 고민하게 돼. 그럴 바에 그냥 전화 받는 게 낫는데, 그쵸? 항상 무음이라 전화 안 받는다 욕 좀 먹었죠. 아, 그런 친구도 있어. 연락을 잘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 연락이 잘 안 되는 친구가 있어. 핸드폰이 있는데 핸드폰을 안 봐. 근데 그런 친구들 또 인싸야. 신기하게. 연락은 잘 안 되는데 개인싸야 진짜. 주변에 친구 개 많아. 그러니까 무음으로 하겠지. 하도 연락이 많이 오, 많이 오니까. 하도 많이 오니까 무음하겠지. 나는 뭐 무음 안 해도 무음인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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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무음 안 해도 무음이야. 어떻게 이럴 수 있어. <laughs> 카톡 알림 와가지고 딱 보면은 광고 카톡밖에 안 와있어. 카카오 게임즈, 카카오 페이, 택배 시키면 택배, <laughs> 택배 알림, 알림 카톡 이런 거밖에 없어. 나머지는 단톡방이고. 이게 현실입니다. 우리 아싸들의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일들이 있었나요? <laughs> 저와 같은 일들이 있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재밌게 보겠습니다. <laughs>